양파는 전 세계 여러 요리의 필수품으로 맛뿐만 아니라 놀라운 건강상의 이점으로도 유명합니다. 필수 영양소와 강력한 화합물이 가득한 양파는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을 지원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 양파를 자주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건강 효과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콜레스테롤 관리. 양파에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케르세틴 및 황화합물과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간에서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에서 콜레스테롤 분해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2번 혈관 관리. 양파에는 혈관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는 항산화제와 항염증제가 풍부합니다. 특히 퀘르세틴은 염증을 줄이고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3번 심장 건강. 양파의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은 심장 질환의 주요 원인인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줄여 심장을 보호합니다. 또한 양파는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를 예방하여 심혈관 건강을 더욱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